안녕 송이들, 포도입니다. 송이들, 저 머리 색깔 바뀌었는데 잘 어울리나요? 제가 오랜만에 한 흑발인데 여태까지 탈색머리 유지하다가 기분 전환할 겸 이번에 머리 색깔 한번 바꿔보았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달쯤에 헤라에서 이제 컨퍼런스에 초대가 되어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는 헤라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설명 진짜 디테일하게 듣고 왔거든요. 제가 헤라에서 직접 배워온 거를 기본으로 저의 영상은 이 솔직 리뷰가 빠질 수 없겠죠. 헤라의 파운데이션 제가 한 2, 3주 동안 진짜 계속 사용해보면서 느꼈었던 진짜 솔직한 점만 여러분들께 팩트만 전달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고요. 아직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지 않으셨다면 얼른 저의 송이가 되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헤라 파운데이션 완전 꼼꼼한 솔직 리뷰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헤라의 신상 파운데이션 어떤 게 바뀌었느냐면요. 일단은 이 화장품을 개발하시는 BM님들이 딱 두 가지를 목표로 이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글로우 파운데이션 얼굴에 묻혔을 때 가장 크게 느끼는 단점이 지저분하게 무너내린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헤라에서는 지저분하게 무너내릴 바에는 그냥 사라져라 라는 느낌으로 이번 제품 만들려고 노력하셨고요. 그리고 이번 제품 요즘 파운데이션 시장이 점점 가볍고 웨어러블한 밀착감으로 점점 변하고 있거든요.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자연스러움이라는 트렌드 단어에 맞춰서 계속해서 변화해 가고 있는데 그런 자연스러움, 정말 가벼운, 입지 않은 듯한 편안함, 그런 느낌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크게 변화한 점은 기존보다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조금 올랐습니다. 원자재 값이 좀 많이 올라가고 저렴한 펄 파우더가 아니라 수분 오일의 함량이 올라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가격이 조금 우상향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이전 버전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뚜껑의 컬러 차이가 정말 미묘하지만 조금 있더라고요. 이번 신제품이 조금 더 핑크빛 뚜껑을 가지고 있고 구제품이 조금 더 상아빛깔 뚜껑을 가지고 있었어서 큰 디자인적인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의 차이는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컬러감을 설명드리면요. 컬러 전색상 스와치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 일단 컬러를 제가 두 가지로 발색해 보았어요. 우선은 굉장히 얇게 딱 이 컬러가 사실은 피부에 올라가는 색상이거든요. 카메라에는 조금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얼굴에 올렸을 때 이 정도 두께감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피부에 올라갔을 때는 이 색깔이구나 라고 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보았고요. 그리고 같은 색상을 제가 손으로 찍어가지고 파운데이션 자체의 색상도 좀 잘 보이시도록 한번 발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쪽에 발색한 쪽이요. N 컬러들을 제가 먼저 발색해 보았는데요. 전반적인 N 컬러감이 일단은 옐로우기가 많이 빠졌어요. 상아빛 컬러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뉴트럴 컬러감, 웜 쿨을 구별하지 않을 만한 컬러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발색한 컬러가 이제 시호수의 컬러들인데 확실히 조금 더 붉은기가 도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쿨 톤에 핑크빛, 약간 불그스름한 느낌의 베이스가 들어가 있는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그냥 지나가듯이 말씀드렸는데 헤라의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다른 글로우 파운데이션들보다도 훨씬 더 얇게 속에 있는 피부 색깔이 비치면서 발색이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한 호수를 up해서 바르셔도 사실 그렇게 막 환해지거나 밝게 보이지 않아요. 조금 화사해졌다라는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요. 한 호수를 다운시켜서 고르셔도 그렇게 어둡지 않고 차분하다라는 느낌으로 발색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컬러 선택하실 때요. 한 호수 정도 up and down을 하는 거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었던 작년에 21 C1 컬러랑 올해 새롭게 출시된 21 C1 컬러를 비교해 보았는데 작년과 올해 신상 컬러는 조금 색상 차이가 있더라고요. 작년 색상이 조금 더 핑크빛을 띠고요. 올해 색상이 핑크빛보다는 좀 붉은빛을 많이 띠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컬러 darkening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어서 제가 손등에다가 미리 작년 제품과 올해 제품을 펌핑을 해놓고 나서 10분을 기다려준 다음에 이제 10분 후에 새롭게 한번 펌핑을 해보았는데요. 너무나 신기하게 10분 전 컬러감과 10분 후 컬러감이 그다지 차이가 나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헤라의 글로우 파운데이션 자체가 컬러가 좀 고정되면서 darkening이 오거나 하는 것들이 조금 적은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컬러 유지력이 좀 오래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darkening 테스트를 하면서 좀 신기한 것도 좀 발견을 했어요. 제가 darkening 테스트한 손목의 주름을 좀 자세히 보시면요. 새롭게 출시한 제품이 피부 주름 사이에 더 많이 스며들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바로 휴지에다가 이제 키친타올 위에다가 다시 파운데이션을 펌핑한 다음에 이제 10분 후에 결과를 봐줬는데 이번에도 역시 신제품이 조금 더 적셔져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컨퍼런스에서 듣기로 이번 제품이 이제 바르고 있으면은 스킨케어를 하는 효과가 날 수 있도록 그만큼의 스킨케어 성분을 정말 많이 넣었다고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액형은 묽어진 게 있는데 근데 또 자세히 보시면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이 원형의 모양은 훨씬 더 잘 유지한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액체 성분, 촉촉한 성분 자체가 는 거는 맞지만 그만큼 파우더의 밀도는 조금 더 높아져서 응집력 자체는 이번 신상이 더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제형적으로 이전 파운데이션에 비해서 정말 많이 변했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것 때문에 사용감도 더 좋아졌었는데 이 점은 뒤에 가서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 출시한 같은 라인의 글로우 쿠션과 컬러 비교를 해보았는데 글로우 쿠션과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아예 똑같은 제형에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컬러감의 차이는 두 가지가 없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본격적으로 제가 올해 제품과 예전 제품 파운데이션을 서로 반반 바르면서 비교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 출시한 쿠션과 파운데이션이 과연 차이점이 없는지도 비교해드리려고 이것도 반반을 한번 비교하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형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먼저 얼굴에 올려보았는데요. 구형 글로우 파운데이션의 최대의 장점은 정말로 펼쳐짐이 균일하고 부드럽게 싹 하고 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그래서 두께감이 일정하게 발리다 보니까 피부가 정말로 깨끗하게 표현되는 게 정말 장점인 제품이었고요. 모공이나 주름에 조금 스며들면서 발색이 되면서 피부가 좀 좋아 보이게 결 표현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라는 느낌으로 발리는 제품입니다. 커버력 자체가 높지는 않지만 결이 좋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피부가 조금은 더 깨끗해 보이는 듯한 그런 착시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번 신제품 파운데이션을 보시면요. 굉장히 미묘하지만 바르는 사람이 느끼는 딱 첫 번째 차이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제형이 이전 파운데이션만큼 가볍게 끌려오지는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제가 스파츌라로 밀면서도 어느 정도 텐션감을 줘야지만 잘 밀리는 정도의 그런 느낌이었고요. 커버력이 별다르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커버력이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좋아진다라는 느낌을 가지기에는 이 헤라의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너무나 얇게 발리고요. 얇은 두께감에 비해서는 좀 가려지는 느낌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피부가 좋은 사람은 이 정도로 괜찮아요. 하지만 좀 잡티나 요철이나 뭐 점이라든지 좀 여드름이라든지 가릴 게 많다 하시면은 헤라 파운데이션 사용하시기 전에는 꼭 컨실러 작업이 필요한 정도의 커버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눈에 띄는 차이점은요. 바로 윤광인데요. 확실하게 기존 제품보다 굉장히 투명한 광 자체가 많이 뿜뿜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기름광 느낌이라기보다는 우리 요즘에 좀 흔하게 말하는 윤슬광 느낌, 자연스러운 윤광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고요. 제가 두께감을 올렸을 때는 이 질감의 느낌이 어떻게 변하나 해서 조금은 두껍게 두 겹까지 올려보았는데 커버력은 정말 조금 상승하고 윤광 자체가 살짝은 줄어드는 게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윤광이 보이기는 하지만 두께감이 생기면서 정말 살짝의 텁텁함은 조금은 더 더해지는 느낌이었어서 저는 이번 파운데이션 좀 예쁘게 바르시기 위해서는 차라리 컨실러 작업을 전후에 더 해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 겹에서 1.5겹 정도가 가장 예쁘게 표현되는 겹수인 것 같고요. 제가 양쪽을 일부러 두 겹으로 맞추어 놓은 채 좀 커버력을 올려놓은 채 이때 찍힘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기존 파운데이션과 신제품 파운데이션 모두 찍힘이 조금 많이 보이는 편이었습니다. 얼굴에서 뜯어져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가지고 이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정말로 두께감을 좀 두껍게 바르지 않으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신제품 파운데이션은 한 겹만 올리고 정말 필요한 국소 부위만 커버를 조금 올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찍힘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이전보다 찍힘이 훨씬 더 덜 보이는 걸 볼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찍힘 테스트를 했을 때는 바르고 나서 한 5분 후에 바로 찍힘 테스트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두 번째 테스트를 했을 때는 바르고 나서 1시간 후에 찍힘 테스트를 했었는데 제가 일부러 이 두 가지를 보여드린 게 이 제품은요. 처음 발랐을 때는 아 이렇게 좀 묽고 맑아가지고 잘 묻어나고 지속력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어? 뭐야? 왜 안 지워지지? 왜 계속 남아있지? 하는 느낌이 계속해서 오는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두 가지 테스트도 한번 보여드려 보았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번 신제품 파운데이션과 신제품 쿠션을 반반 바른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쿠션은요. 일단 구조가 굉장히 특이해요. 메쉬면 메쉬, 스펀지면 스펀지일 텐데 이번 헤라의 글로우 쿠션은 안쪽은 분명 스펀지가 느껴지는데 그 겉을 메쉬로 한 번 더 막은 이중 구조를 가지고 있는 쿠션입니다. 그래서 이 이중 구조 때문에 제형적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데요. 두 가지가 아무리 같은 제형이 들어있다고 하나 액체 상태의 파운데이션이 얼굴에 올라오는 것과 액체가 스펀지에 한번 담겨서 걸러지고 이게 또 메쉬에 다시 한번 걸러져서 나오는 건 정말 천지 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쿠션 쪽으로 발랐을 때 모습이 훨씬 더 커버력도 높게 느껴지고요. 피부에 올라가는 밀도감 자체가 증가하면서 컬러 발색력도 같이 증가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스펀지의 메쉬에 퍼프까지 이제 유수분을 조금 뺏기다 보니까 얼굴에 올라왔을 때 기존 파운데이션보다 윤광이 확실히 좀 덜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최대의 장점은 파운데이션에 아쉬웠던 커버력이 밀도감과 파우더리함이 올라가면서 쿠션에서 조금 잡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송이분들 이 두 가지 좀 고민하실 때요. 나는 좀 얼굴에 가릴 게 좀 있어. 커버력이 중요해 하시면 쿠션을 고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조금 피부 결 표현이 중요해.
윤광이 예쁘게 잡혔으면 좋겠어 하시면은 파운데이션을 고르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컬러는 동일하기 때문에 컬러는 고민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피부에 올라가는 느낌을 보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네 번째로 이제 도구 궁합인데요. 제가 두 가지를 한번 발라보았어요. 스파츌라로 먼저 밀어준 다음에 퍼프로 살짝 경계만 좀 풀어주는 형식으로도 발라보았고 브러쉬로 얼굴에 펴발라준 다음에 퍼프로 경계만 살짝 흐트러주는 방식으로 발라보았는데 저는 두 가지 방식 중에 브러쉬가 조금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파츌라로 바를 때 물론 얇고 고르게 발리는 게 좋기는 하지만 브러쉬로 바를 때만큼의 윤광이 올라오지는 않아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이번 파운데이션이 매트한 파운데이션보다 아무래도 좀 피부에 잘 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브러쉬를 사용해서 얼굴에 발라도 결자국이 그렇게 많이 남는 제품은 아니었어요. 저는 헤라의 브러쉬를 사용했는데 지금 이 헤라의 브러쉬가 약간은 스파츌라 브러쉬처럼 길이는 짧고 살짝의 텐션감도 느껴지는 브러쉬거든요. 근데 위쪽에 뭐가 이렇게 산 모양으로 올라가면서 뚝 잘린 스파츌라 브러쉬보다는 결자국이 좀 덜 남는 사선으로 좀 풀어지는 그런 브러쉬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브러쉬로 발랐을 때도 결자국이 남지 않았다는 거는 다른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도 결자국은 많이 남지 않는다는 말이어서 브러쉬와의 궁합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브러쉬로 발랐을 때 어떻게 발라야지 가장 예쁘게 바를 수 있는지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은요. 첫 번째로 이번 파운데이션을 손등에 조금 적당량 덜어준 다음에 저는 브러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해주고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 자주 왔다 갔다 해줄수록 위쪽에 묻은 양이 좀 균일해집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균일하게 묻혀놓은 다음에 얼굴의 앞부분부터 터치하는 게 아니고요. 얼굴에서 윤광이 가장 살아나야 되는 부분부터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대부분 얼굴에 양감이 살아야 되는 부분은 딱 이렇게 V 모양이기 때문에 광대뼈에서 턱으로 내려오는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그어주고 그 주변을 블렌딩하면서 앞뒤로 풀어주면서 발라주면 되고요. 이제 여기에서 밀착력과 조금의 결자국을 없애고 싶다 하시면은 아무것도 묻히지 않은 퍼프를 이용해서 정말 힘을 빼고 살짝살짝, 진짜 살짝살짝만 두드려주시면은 정말 예쁘게 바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아니지만 쿠션도 조금 꿀팁을 드리자면요. 쿠션이 스폰지의 메쉬망까지 이제 깊숙하게 좀 딥하게 밀도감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쿠션을 개봉하신 다음에 바로 꾹 찍으면 양 조절이 안 될 수도 있고 안에 있는 제형의 밀도가 이미 너무 좀 무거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손가락으로 좀 꾹꾹꾹 눌러주면서 섞어준 다음에 퍼프를 정말 살짝만 올려서 양 조절을 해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진짜 어떻게 발라도 묽고 얇게 발려서 양 조절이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쿠션은 조금 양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점 좀 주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컬러 지속력에 대해서 제가 여러 날 동안 정말 많이 사용해 보았는데요.
일단 컬러 색감 자체는 정말로 오래 유지가 되고 생각보다 굉장히 쿠션이 오래 얼굴에 붙어있는 편입니다. 글로우치고 이렇게나 붙어있네? 그것도 윤광이 이렇게나 나는데 이렇게나 붙어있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지속력이 좋은 편이고 파운데이션을 발라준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조금 해준다거나 블러셔를 좀 발라주면은 한 8시간 이내로 밖에 나가서는 그래도 좀 수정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남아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갔을 때는 아무래도 글로우다 보니까 좀 사라져서 없어져 있다거나 조금은 몽글몽글한 점이 있어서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바로 올려서 수정하시기보다는 좀 지워가면서 수정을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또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헤라 컨퍼런스 갔다 오면서 사실은 이 파운데이션을 모두 이렇게 공짜로 선물을 받았어요. 물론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 되는 의무도 없고 정말 단순 선물로 받기는 했지만 제가 직접 사용해보면서 이 제품 진짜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영상까지 찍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제품 좀 어떻게 활용해 먹을 수 있을까 또 고민하다가 차라리 우리 송이들한테 선물로 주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비싼 제품이어서 진짜 좋은 거 아니면은 포도픽을 줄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진짜 처음 사용해보자마자 무조건 포도픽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로 무조건 우리 송이들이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컬러 외에 나머지 컬러들을 컬러 스와치 찍느라고 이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펌핑한 게 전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조금 여러분들 괜찮으시다면 선물로 드리고 싶고 어떻게 이벤트 응모하는지는 제가 댓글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영상의 마지막에 조금 한마디를 더 해보자면 지난번에 올렸었던 이제 이사배님의 쿠션 영상에 저의 개인적인 솔직한 의견을 좀 많이 담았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내가 느낀 것과 다르더라도 제가 느낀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그리고 조금 객관성 있는 리뷰를 하고 싶어가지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이랬는데 그래도 조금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렸을 때 미비했던 점들이 좀 많았어서 댓글에 조금 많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심각한 것들은 이제 요거는 조금 자제해 주세요라고 댓글을 남기기도 했었는데 앞으로도 사실은 저는 저의 솔직한 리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거든요. 정말로 여러분들께는 진실된 리뷰만을 전해드리고 싶고 저도 그게 저의 사명감이라고 생각하면서 뷰티 유튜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의 영상은 제가 느낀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댓글창에 좀 악플은 조금은 참아주시고 좀 좋게 좋게 표현을 해주시면은 저도 충분히 정말 진짜 충분히 수용을 하고 다음 리뷰에는 정말로 많이 반영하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름다운 유튜브 채널을 저도 같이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지만 우리 송이분들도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고 송이분들 정말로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조금 무거운 얘기였는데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지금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의 송이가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